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영성 시간 가집니다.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악한 영의 증상을 분별하십시오 라는 글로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마귀에게 눌리면 사람이 아주 이상해진 줄 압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악한 영에 눌리는 증상은 다양하지만 일반적인 것들은 대부분 우리가 경험하는 영적인 증상들입니다. 기도하기 싫어진다든지, 예배가 드리기 싫다든지, 서운한 마음이 계속 든다든지, 누군가 보기 싫은 사람이 많아진다든지, 판단하는 마음이 자꾸 생긴다든지, 근심이나 염려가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대부분 어둠의 영에게 눌려있는 현상들입니다. 하지만 그건 너무나 보편적인 현상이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지 못하고 보편적으로 사단에게 매어 사는 것이 바로 이 시대 우리 교회의 문제인 것입니다. 악한 세력은 하루아침에 사람을 사로잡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서서히 그에게 생각과 느낌을 주어 그 속에 들어오고 나중에는 그 사람의 성품이 됩니다. 처음에는 틈을 타는 단계, 그 다음에는 누르는 단계, 다음에는 사로잡는 단계, 그 후에는 완전히 소유하는 단계를 거쳐 그 영혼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합니다. 사람들이 미워하는 사람을 용서하거나 쌓인 한을 풀기가 어려운 것은 그가 분노와 미움의 영을 받아들이고 그 영들은 오랜 세월을 거쳐 그의 안에 집을 형성하고 그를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회개기도의 영광과 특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큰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것을 분노하고 억울해하며 자기 악을 합리화하려고 애쓰는 것은 그 사람 속에 있는 지옥의 영들이 쫓겨나는 것을 두려워하여 이를 갈며 지옥의 영들이 그것을 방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의 고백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주장은 우리의 영혼을 아름답게 맑게 정화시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이때에 죄의 고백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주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보혈을 주장할 때 우리는 청결한 기쁨으로 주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음성을 듣게 되며 악에 사로잡히려 할 때에 악을 물리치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악의 여러 증상을 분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